안녕하세요. 로보코 비트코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업비트에서 okx로 자금을 deposit을 이체를 deposit을 옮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비트와 어, okx를 모두 가입, 가입해 놓은 분들에 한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업비트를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입금은 입금하고 케이뱅크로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 후에 출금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십사 시간 전에 입금을 해놓고 출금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출금하실 때 만 원 정도만 하시고 나중에 큰 돈을 옮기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저도 잘못 옮겨가지고 못 찾은 돈도 있습니다. 업비트 로그인 들어가서 트론을 저는 미리 사놨어요. 트론을 미리 사놨기, 사놨고 일단 okx 입금 받을 주소를 카피를 해야 돼요. 에셋에 들어가서 deposit 티알엑스로 받을 겁니다. 티알엑스 트론 티알엑스 티알씨 이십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게 트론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업비트에서도 티알엑스, 티알엑스나 티알씨 이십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티알엑스, 티알엑스, 티알씨 이십을 누르시고 주소가 나오죠. 티엔에프 일 비엔 앞에 세 자리, 뒤에 세 자리를 확인해 놓으시고 티엔에프 일 비엔 그 다음에 업비트로 들어갑니다. 출금하기 버튼 확인. 만 원만 보낼 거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로 해 오십이, 그러니까 이체할 때 일 트론이 나가기 때문에 오십일로 하겠습니다. 오십일로. 그러면 오십이 옮겨지는 거겠죠. 오십일 보내기 확인. 트론, 트론 이걸 출금 네트워크를 이걸 보통 트론으로 돼 있는데 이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트론만 돼, 돼 있으니까 확인을 안 하셔도 되겠네요. 업비트에서 트론 돼 있고 받는 그 업비트, 아, 오케이엑스에서만 티알엑스, 티알씨 이십 이걸 확인하시고 오십일 개니까 한 개를, 한 개를 제하고 오십 개를 받게 됩니다. 확인, 확인 누르고 트론 맞고 확인. 받는 사람 주소, 아까 주소가 길면 앞에가 안 보여요. 그 일 비엔 확인을 한번 해줍니다. 일 비엔 맞죠? 일 비엔. 자, 요거 아래 티알엑스 주의사항 읽고 동의합니다. 요거 누르고 출금 신청하기, 신청. 출금 전 잠깐 뭐 그 보이스피싱 때문에 이게 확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요 누르고 주소, 트론, 받는 사람 주소, 출금 수량, 이 채널 인증. 저는 카톡, 카카오톡 인증돼 있기 때문에 카, 카톡 인증하기. 자, 이 채널 인증 안내 확인, 서명 요청 누르고 서명하기, 개인 제삼자 제공 동의 누르고 서명하기, 여섯 자리 눌러주고 확인. 그러면 이제 서명은 완료한 거예요. 서명 완료하고 요 업비트 들어가면, 자, 티알엑스 출금 신청이 정상 완료되었습니다. 입출금 화면에서 내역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 좀 기다려야 됩니다. 일, 이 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okx 그 들어오는 장소로 가볼게요. Asset, Funding. 요거 트레이드 요 화살표를 누르면 스팟에서 일단 스팟으로 해놓습니다. 그리고 티알엑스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trx, trx 검색해서 trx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를 누르고 이따가 들어오면 sell 판다. 그리고 마켓 바로 사용하기 할, 하기 때문에 market order, 마켓으로 판다는 뜻이에요. 자, 아직 안 들어왔죠. 에셋에 다시 들어갑니다. 업비트, 업비트에서 스크롤 내려주면 조금 있다가 거래 아이디 요 숫자, 요 뭐 주소 같은 게 생겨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직 출금이 안 되고 있네요. 어, 뭐가 올렸습니다 지금. 아, 예, 보냈네요. 네, 받았네요. 업비트 가면은 스크롤 내려보면은 출금 완료가 됐죠. 그러면 업비트를, 업비트는 닫고 이제 okx로 갑니다. 예, 여기 뭐 칠 유에스디, 유에스디로 뭐 들어왔다고 돼 있네요. 그러면은 에스에스 들어가서 펀딩에 들어갑니다. 아까 여기 spot, spot에 들어가서 trx 다 팔 거예요.
아, funding에서 transfer로 trading으로 trading으로 옮겨줄게요. Trade, trading으로 옮겨서 여기 spot으로 들어가서 오십일 티알엑스를 전부 팔 겁니다. 마, market, market order로 누르고 TRX, sell TRX, confirm. 네, 다 팔렸죠. 다시 S로 들어갑니다. 그럼 trading에 들어가 있겠죠. 네, trading에 들어가 있네요. 유에스디티를 이제 선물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물 계정으로 다시 transfer를 할 겁니다. 우측 하단에 transfer, trading에서 아, 이게 돼 있는 거네요. 펀딩 계정에서 trading 계정으로 옮기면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 화살표 위아래로 되어 있는 거 요거 누르고 퓨처, 퓨처로 가서 이더리움을 한번 사볼게요. ETH 유에스디티. 자, 이더리움. 자, 저는 레버리지를 자, 요거를 futures를 누르고 돈이 너무 적어서 선물 매매를 할 수 없나 봅니다. 그러면 spot으로 가서 일단 사, 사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buy 사겠다. 시장가 market order 백 퍼센트 buy 이더리움 confirm. 에셋으로 들어가면 이더리움 칠 달러를 만 원어치를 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선물 계정으로 하려면 돈을 좀 더 넣어야지 되나 봅니다. 일단은 만 원이라서 선물 계정이 원래 futures로 들어가서 futures로 들어가서 isolate로 하고 레버, 레버리지를 레버리지를 사십팔 배 confirm, 그리고 숏 이것도 confirm 하고 market, market order로 하고 요렇게 이거 드래그 해서 백 이렇게 올리면은 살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뭐 만 원이라서 선물 계정까지는 안, 안 되는 것 같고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업로드 하겠습니다.